아쉬운 거야. 우리 bottom 억제기 미는 중.
아쉬운 거지 뭐.
얘네 용 갈 듯?
미스 맹차야 어디 갔어?
미스맹차 용 보는 중. 아, 나 이거 저 판단 어디서?
뭐야, 미스 맹차 어디 갔어? 패작과 양악은 챔프 차이라고요? <laughs> 이거 진짜 논란이 있겠는걸? 아니 근데 이게 내가 어렸을 때부터 AP만 해서 그래. 나도 어렸을 때 돌잡이에서 도란검 잡았으면 이렇게 되진 않았을 거라고요.
근데 왜 도란 반지는 잡은 척 하시냐고요. 메이지도 그렇게 잘하지 않는 것 같은데.
아이 뭔 소리예요. 메이지는 좀 쳐요. 진영 편하게 해.
그럼 그럼.
보여줄게. 편하게 RPG 해.
가보자고.
가보자고. 진영이 텐션 많이 떨어졌네? 힘들어? 힘드냐고.
아니 아니. 나 지금 딱 좋아.
<laughs> 뭐가 딱 좋은데?
진짜. 진짜로 지금 딱이야 딱.
어어어어. 울어라 지옥 참마도. 일단 와드는 박아줄게.
아, 왜 저거 와드 안 지어주냐고 누나.
아, 뭔 소리야. 와드 보다가 하는데. 나도 와드 박아줬잖아.
아,
기분 풀어.
아니 나는 칼날부리 먹는 거 들켜버리잖아 상대팀한테.
기분 언짢은데? 아, 내가 정글 어딘지 읊어줄게. 그부 죽이고 싶은데 그부 어딨을까? 트페 예절교육 시켜주죠. 아, 그럼요. 저 고개 빳빳이 들고 CS 먹는 거 봐라.
와볼래?
나는 가는 중이지. 야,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 나 진짜.
노!
순이 그거 잡았어. 나 끝, 나 끝이야, 나 끝.
노! 옹수 지렸다잉! 이건 피오라 줘야겠지?
Q? 어, 나 끝, 나 끝.
야, 좋은데?
이거야.
나이스. 전멸 좋았땡.
이거야.
Nice, nice, nice. 별풍 쏘란 압박이냐고요? 아, 내가 아프리카를 갔어야 되는데, 진짜.
티아멧 맞나요? 님들 선 티아멧? 뭐 아닌 것 같으니까, 아닌 것 같으니까 톱날강 갈게요.
트페 풀 없지 않나?
자꾸 죽어! 사나? 일단 뛰는 중, 일단 뛰는 중. 개풀 없어.
트페한테 죽어보면 트페한테, 트페, 트페, 트페.
어, 나 그럼 버린다.
그래, 그래.
오케이.
아, 살았어, 살았어. 이거 한번 제껴보지, 들겨? 들겨 한번 제껴보지.
아무나 맞겠. 헉! 이거 아무도 안 맞아?
아, 나 또 패작당하네.
아, 뭔 소리야. 지금 310이야. 야, 내가 스킬 다 맞았으면 마스터에서 안 떨어졌어. 어?
제발 밑으로 데려오지 마. 내 용칠 거니까. 제발 밑으로 데려오지 마. 아,
와야 돼.
아. 선생님 왜 그러세요, 진짜. 밑에 쓰나 보자, 밑에 쓰나 보자.
씨발, 나 마나 없는데? 야, 살아줬으면 감사해라.
저 나 피가 없는데? 오,
오, 소 상태 이상한데?
애들 다 온다, 애들 다 온다, 애들 다 온다, 애들 다 온다, 애들 다 온다.
저걸 못 잡는단 말이야? 아우, 서운해. 페페 지금 나한테 살려달라고 비는 중. 어디 살려달라고 빌어봐. 페페 눕는다고요? 절대 못 눕지. 그냥 나는 바로 일으켜서. 아니, 별풍선은 씨. 맞췄다. 가자. 내 큐부터. 아니, 내 큐부터라니까, 임마.
알아서 해.
그부 궁 날라오겠는데?
어. <laughs> 알고 있었구나?
뭘 알아?
그거 국날라 거.
뭐야? 너네 뭐야?
미드 좀만 더, 턴 한 번만 더 빼봐. 잘 가세요.
아, 쟤 내 큐부터 박는다니까 이거 갖다 박아버리네?
페텔 없잖아.
응.
나이스!
왜 나이스인데?
쟤는 왜 죽어?
어? 왜 와든가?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수면 할 수 있으면 한번 하고.
아, 잡고 싶은데? 아, 잡고 싶은데, 잡고 싶은데, 잡고 싶은데, 잡고 싶은데.
얘네 레드 들어온다. 어, 안 돼! 둘 다 안 돼! 어, 하나는 됐네요. 그리고 개딸피.
이거
으!
그래. 야, 여기 밑에 탐지.
아!
티어에 맞춰서 맞춤 플레이하는 거냐고요? 아니, 저희 정글이 미드 조졌어요. 일단 정글 탓을 해라. 그럼 대부분 맞다.
정글 탓하지 마세요.
일단 정글 탓하면 대부분 맞아. 나이스!
아, 근데 누가 하나 물기도 애매하다. 탐켄치가 있어가지고.
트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시지 않나요? 아, 여기 트페 오는 것 같은데?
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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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정복자 들었어야 됐나?
그냥 엉덩이만 때려볼게. 엉덩이만 때려보려고 그랬는데 쉽지 않다. 아, 탐켄치 누가 잡지?
아, 이거.
글쎄요, 뭐 피오라가 잡지 않을까요? 아, 조이하니까 괜히 진지해지네.
아, 이거 어떻게 막냐?
양악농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다고요? 아, 초반에 진짜 씹어먹었는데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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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가 아닌데 죽었는데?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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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미니언이 많아서 뭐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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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가 될란가 모르겠네? 응수가 없나? 점화 막을걸.
와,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점화 막을걸, 점화 막을걸.
아, 정복자 들었어야 됐네. 아, 아쉽다.
아, 저 골카 사라져요 뭐라는데? 살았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어, 나 요거 찍을게, 일단.
제이스 어디서 EQ 날라오는 거 아니야?
이걸 죽는 게 맞아?
아이씨, 깜짝아.
Q 먼저. 이거잖아, Q 먼저가.
오오오오, 난 근데 그거 못 잡아.
어, 어?
어? 끊었네?
노플, 노플, 노플.
나이스! 달다, 달다. 맛있다. 맛있다. 그래, 미드나 밀자.
이게 밀렸네.
나이스! 후후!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야, 아래 좀 봐봐라. 트페풀.
음.
피오라 방금 마나 애매해서. 응. 그럴 수 있지.
유!
나이스! 아, 배고파. 잘 좀 하자. 화이팅! 이제 승리가 눈앞이다.
파이팅. 결국은, 어?
어?
증명이 되는 거야.
뭘 증명했는데?
프레임프로 했잖아. 아까 용에서부터.
그건 인정. 골카 씹은 거? 그건 인정.
딱 디테일 보잖아. 시청자 형님들은 아신다고? 누가 잘하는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
<laughs> 모르신다고?
<laughs> 어. 너 말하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는데?
그래? 그래?
어어.
아, 내 화면 안 찍어준 거 아니고?
아니야, 나 다 보여줬지.
아, 그래?
나 완전 LCK 옵저버 수준이었는데?
어, 나 그렇다면 실망인데? 그 짧은 순간에 디테일이 한 20개 정도 들어갔는데.
<laughs> 제이스 EQ 날린다. 오. 오, 알리스타야!
나 블루 먹고 하고 싶은데? 나 블루 먹고 하고 싶은데?
이거 미니언부터 해야 돼! 제발! 나 조이. 우리 알리스타가 조이를 잘 모르나 본데.
결과가 좋았으니 오케이입니다.
기다렸다 하면 훨씬 쉬운 거를. 아이야.
탐켄치 죽어있거든?
그리고 피오라랑 같이 나눠 먹으면 개꿀 맛이겠는데? 피오라가 싫어하겠지? 맛있다. 380. 어? 나이스! 이거 이런 썰리는 왜 안 치냐? 형제간의 우애가 깊으시네요.
아, 살려줘! 살려줘!
아, 깊긴 하죠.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 하자. Nice, nice, nice. 이제 해체.
와, 근데 이거 게임이 저기서 확 터졌다. 아까 탐켄치 잡으면서부터.
그러니까, 철수해, 이제.
되게 한 번에 확 넘어갔네. 페페 강타로 바꿀 수도 있겠다. 아니, 알리스타 이거 탱 해줘야지. 어디가? 아, 나 진짜 돌겠네.
나 가는 중.
아, 탱 해줘야지.
괜찮아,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아,
사소해, 사소해. 나는 세나를 노리지.
아.
아, 여기까지 그냥 끌고 오지.
근데 나 어차피 죽는 거긴 했어.
아, 너 말고. 걔, 알리스타.
아쉬운 거야. 우리 bottom 억세게 미는 중.
아쉬운 거죠.
얘네 용 갈 듯?
미스 맹차야, 어디 갔어?
미스맹차 용 보는 중.
아, 나
뭐야, 미스맥스 어디 갔어?
저 판단 어디서 나오는 판단인지 모르겠네, 저거는.
야, 왜 진영이 목숨 나 여기서?
아, 진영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예.
아이고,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한 장에.
들어가자. 세나 죽었냐? 어, 뭐야, 죽었네? 와, 세나 죽이는 맛에 롤한다니까. 캐리! 세나 한 방에 죽었어요. 야, 씨, 역시 말랑말랑 원대전이 제일 재밌어. 미포한테 군강은 잘 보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저기요. 선생님? 야.
아, 고생하셨어요. 아,
아, 뭐, 아, 혹시 마이크 끄고 계셨어요?
말 썼네. 아, 나 뒤에 오디오 기가 막히게 채웠었는데.
아, 고생.
아,
아니, 이걸 말 안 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아, 일단 고생하셨고요. 예.
죄송합니다. 네,
일단 저녁 식사 때 봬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 진짜, 어? 정글 고열 존나 빠네, 진짜.